토론토 아이티테크 산업 분야의 기술직업 산업이 빠른 성장 속도를 보이는 가운데 이에 발맞춰 더 많은 기업들이 도시에 진출하게 되면서 그 성장 속도의 가속도가 붙고 있습니다. 북미 지역뿐만 아니라 이제는 글로벌 사회에서 당당히 아이티 산업 분야 우수 도시로서 토론토가 더 가치 있는 도시로 평가받고 있는데요. 최근 글로벌 아이티테크 리더들이 주관하는 한 조사 기관에 의하면 북미 지역 전체 삼 위를 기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지난해 이천이십일 년 토론토는 사 위 자리를 기록한 바 있습니다. 아이티테크 관련 사업 기업들의 토론토 입성과 더불어 관련 직종 기술 이민자의 숫자도 늘면서 더 탄탄한 기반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러한 우수한 성과를 거두게 되었는데요. 그 결과 토론토는 지난 오 년간 아이티 관련 직종에 약 구만여 개 추가되는 등의 결과를 낳기도 했습니다. 일 위를 기록한 도시는 미국의 샌프란시스코, 이 위는 시애틀이 차지했습니다. 급성장하고 있는 토론토의 아이티 관련 산업, 앞으로도 더욱 긍정적인 결과를 거둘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.